자, 오늘의 삼 분 수학 학습법입니다. 오늘은 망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수학 만점으로 가는 계단, 쉽게 가르치는 선생 넘버원 이지훈입니다. 자, 많은 학부모들이 질문합니다. 선생님한테. 아, 우리 아이 수학 공부 잘하는 방법은 뭡니까? 라고 물으면 선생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배운 것을 하나도 까먹지 않으면 됩니다. 다 기억하면 됩니다. 그러면 눈이 동그래집니다. 그게 인간으로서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왜? 인간은 망각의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잊어버립니다. 그건 누구나 똑같습니다. 음? 너무나 그거는 공평해요. 조금 차이는 나겠지만. 그래서 어, 이 다 기억할 수 없어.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망각한다는 사실을, 그 망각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뭘까? 라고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독일의 뇌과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망각 곡선을 쭉 만든 거예요. 그래서 바로 직후, 학습 바로 직후에는 백 퍼센트 기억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한 시간이 지나잖아요. 오십 퍼센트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반이 날아가. 열 개를 배우잖아. 다섯 개만 남고 다섯 개가 날아가. 그 다음에 어, 학습 여덟 시간 후, 그러면 수업 끝나고 집에 가서 잠자기 전이야. 그때는 사십 퍼센트, 여섯 개가 날아가. 네 개밖에 안 남아. 그리고 잠자고 하루가 지났어. 학습 하루가 지났어. 그러면 일곱 개가 날아가. 세 개밖에 안 남아. 아, 그러면 그 날아가는 일곱 개, 날아가는 다섯 개, 날아가는 여섯 개를 어떻게 하면 잡으면 되지? 그렇죠. 그렇죠. 뭐 하면 됩니까? 복습하면 되는 겁니다. 반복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반복합니까? 학습 한 시간 후에 바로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섯 개를 잡는 거야. 그리고 집에 가서, 그래서 집에 가서 숙제로 복습하는 거야. 그러면 여섯 개를 잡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잠자고 나서 그 다음날 또 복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로 복습이 중요해요. 날아가기 전에 잡아야 돼. 어? 예를 들게요. 수업 시간에 함수의 정의는 뭐지? 함수의 정의는 이렇, 이렇고 일 대일 함수는 이렇고 그 다음에 뭐 일 대일 대응은 이렇고 막 배웠어. 어때요? 여러분 졸립잖아. 그냥 선생님이 막, 막 쳐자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냥 웃긴 얘기 해주잖아. 어? 그치? 야 얘들아, 이 문제, 새로 나온 문제도 한번 맞춰볼래? 어, 사과를 한 입 깨물면 뭐가 되지? 어? 사과를 한 입 깨물면? 그렇지. 파인애플. 맞아? 어? 그러면 바나나가 웃으면? 바나나가 웃으면 다 알고 있는 바나나가 웃으면 바나나 킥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세종대왕이 만든 우유. 그치? 아야 어여 어여 우유. 이 여러분 다 알고 있잖아. 어? 이제 그래서 선생님 필살 문제를 냅니다. 여러분 그 여, 여러분 스타워즈 보셨습니까? 스타워즈의 그 광선검 있잖아요. 광선검 색깔.
색깔. 그렇지. 그거 주황이야, 주황. 어떻게? 주황, 주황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그 색깔 광선근끼리 막 싸우잖아. 그러면 색깔이 바뀌잖아. 어떻게 바뀌어? 그렇지. 핑크색으로 바뀌잖아. 왜요? 부딪히면 어떻게 붙여? 핑크, 핑크, 핑크 이렇게 부딪히잖아. 핑크로 부딪히는 거잖아. 그죠? 어, 이건, 이건 잘 몰랐구나. 이게 다 알아. 이게 다 알아. 여러분만 모르는 거야. 그치? 그러면 이제 <laughs> 봐봐. 야, 스파이더맨의 거미줄 색깔. 마지막이야. 스파이더맨의 거미줄 쏘잖아. 색깔. 아이, 잘 모르, 모르는구나. 어, 초록색입니다. 가서 영화 한 번 더 돌려보십시오. 어떻게 쏘냐면 초록, 초록, 초록 이렇게 쏩니다. 초록색이에요. 야, 자, 수업하자! 그러면 자, 그대로 덮었어. 덮었어. 잠잤어. 집에 가서. 하루가 지났어. 어제 어, 수학 시간에 뭐 배웠더라? 기억을 딱 해봐라. 그럼 함수의 정의가 기억나? 아니잖아. 함수의 정의가 기억나? 아니잖아. 뭐가 기억나? 스파이더맨 거미줄 색깔 기억나잖아. 기억나는 것도 삼십 퍼센트 이하인데 세 개인데 그중에 한두 개는 웃긴 것만 기억난다고. 그러니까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어. 어떻게 해야 돼? 수업 끝나고 바로 복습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바로 복습이 필요한. 그래서 복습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헤르만 에빙하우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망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반복뿐이다. 그래서 반복학습. 그래서 복습이 필요하다. 반드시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학 만점으로 가는 계단 쉽게 가르치는 선생 넘버원 이지 훈이었습니다.
수학이 어려워 절대 포기하지 마. 개념이 흔들려 절대 포기하지 마. 원리가 헷갈려 절대 포기하지 마. 수학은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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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